네.
우와.
와, 그 다음 그림은
이것도
이거는 사실 굉장히 아마추어 천문학자들, 이제 사진 찍는 천문학자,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나, 천체 사진 찍는 분들의 단골 타겟입니다.
네.
이거 이거 이렇게 그 빛갈라짐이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보니까
아,
네.
네.
네, 이거 반사망원경이군요. 뭔지 몰라도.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죠.
<laughs> 네, 반사망원경으로 찍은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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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레이아데스 성단이라는
네.
아, 그렇죠.
겁니다.
아, 에반게리온에서 본 것 같다고 그러시다고.
에반게리온을 본 것 같아요.
<laughs>
네. 저거는 뭐 워낙 그 많이 나오는 게
네.
네.
맨눈으로 보여요.
아, 맞습니다. 예,
네.
아,
이거 자세히 보면 보이죠?
네.
예.
아,
저기 엠 사십오로 되어 있고,
네.
네.
그 뭐 사백사십사 광년 정도 떨어져 있어서
플레이아데스. 네.
음,
지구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메시에 천체예요. 그러니까
네.
음.
맨눈으로 보면은 일곱 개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세븐 시스터즈.
네, 세븐스타, 네.
그래서 별명이 세븐 시스터스예요.
그게 그리스 신화에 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춘장, 네네.
예.
신화에 예, 플레이오네라고,
네.
음.
플레이, 그래 거기서 이름이 온 건데, 플레이오네에 일곱 딸이 있었거든요.
음. 아, 그쵸. 코스모스 그 얘기 나오죠.
음.
예.
정찰병 뽑을 때.
예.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다 일곱 개의 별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음, 음,
음.
실제로는 성단으로 한 수천 개가 있고요. 별이
음.
네.
수천 개가 있고,
산개성당인 거죠?
산개 성단입니다.
네.
네.
예. 대략, 어, 일억 년 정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네.
음,
나이가 일억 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갓 만들어진 별들이에요, 대부분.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막 가스가 앞에 있잖아요.
네.
저건 저 성단에 있는 가스가 아니에요.
그럼 뭐죠?
아, 아, 그냥 앞에 돌아다니는.
그냥 앞, 우연히 앞에, 예, 앞에 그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주변에 가스들은 이미 거의 흩어졌어요.
아, 네.
아, 그 지구에서 보이 지구에 있는 건 아니죠?
실제 성단에 있는 가스들은. 그러니까 우연히, 예, 우연히 같은, 같은 방향에 있는 우주 가스입니다, 그냥.
<laughs> 지구에 있는 건 아니고. 네. 아,
아.
네.
그렇구나. 어,
그제 진짜 저런 걸 참 구분해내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약간 그 일본 자동차.
우리나라에서는 좀생이별이라고 불렀습니다.
아, 그쵸.
아,
이게 그 뭐, 나브라스카 스카이 디스크라고,
네.
네.
이게 비씨 천육백 년 유물이거든요.
어, 어느, 어느 지역이에요?
어,
어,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런 거는 파토님이
그렇죠.
음, 네.
예.
전문가신데.
아마 메소포타미아 뭐 이런 데 아닐까요?
그런 될 겁니다.
네.
네.
음,
그런데 여기에 이제 보시면 일곱 개죠.
아, 네.
네, 이게 플레이아데스라고 충전, 추정을 하는데 아마 맞을 겁니다.
아, 아, 위치는 맞는 거군요.
네.
위치는 안 맞아요. 위치는 이게 그냥 상징적인 거라서.
아, 아, 그냥 요게 이렇게 있다, 이런
네.
네네.
네.
거군요.
그러니까 플레이아데스를 굉장히 아마 신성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어,
그때에도 그려졌고요. 그때에도 그러니까 고대인들도 눈으로 봤던 얘기죠. 그 정도로 잘 보이는
음,
음,
그런 성단입니다.
음, 네.
이게 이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음,
음,
그 책에 쓴 그림이거든요.
네.
어,
자기가 그린 거예요. 그때, 예, 그때 뭐 찍었을 리가 없잖아요.
아,
네,
네네.
예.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눈으로 보, 눈으로 보면은 한 일곱 개 보이는데,
음,
음,
예, 망원경으로 보니까 훨씬 더 많이 보이더라.
네.
그래서 저기 한 서른 개 정도 그려져 있거든요.
어,
음.
예, 그러니까 망원경으로 처음으로 그 성, 성단을 본 사람도 갈릴레오 갈릴레이.
음, 네.
이, 이 사진, 이 사진에서 이, 이 햇무리 같은 거 뭐냐고.
아, 아, 저게 아까 얘기했던 그 반사망원경이요?
아, 저게 아까 그, 예, 반사망원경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예,
음,
네.
그 반사망원경이 광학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광학, 광학적인 어떤, 어,
그러니까 저거는 지울 수도 있어요.
네.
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제거하지 않는 이유는
예뻐서.
멋있으니까.
예, 관심을, 이렇게 관심을 좀 가지시라고.
<laughs>
네, 네.
예.
네.
그래서 사실 별 사진에서 저게 저 십자가 없으면 되게 좀 시시할 것 같거든요.
되게 밋밋해 보이죠.
네.
예, 이제 그래서 상징, 예, 상징적인,
네, 별 아닌 것 같고.
일부러, 일부러 저런 필터도 쓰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저, 그 야경 같은 거 찍을 때.
반짝.
예.
네.
네, 그 순정 만화 여주인공들도 눈 속에도 저런 게 반짝 이렇게.
<laughs>
<laughs> 네.